드디어 애플페이가 국내 출시된다는 소식이 업로드되었습니다. 당초 예상되었던 시기보다 대략 2개월 정도 밀렸는데 언론에서 말하는 늦어진 이유와 하필 지금 출시된 이유를 한번 추론해 보겠습니다. 우선 중앙일보에서 단독으로 업로드된 소식입니다. 금융위에서 애플페이 출시는 검토할 것이 많이 남았다라고 했었는데요. 일단 제목만 보면 금융위에서 뭔가 검토한다는 이야기 같은데 그전 업계나 여러 가지 소문에 따르면 금융위의 승인 단계는 길지 않을 것 같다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뭔가 뒤통수를 맞은 것 같은 느낌이었죠. 지난 1월 31일 금융위에 따르면 지난달 약관 심사는 완료되었지만 추가로 검토 사항이 있다고 했으며 게다가 25일 신한 삼성 BC카드 실무진과 애플페이 도입 관련 비공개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이때 회의가 애플페이 서비스 시작 전 업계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마지막 자리라는 평가를 받았을 정도였습니다. 그 후에도 금융위 관계자는 알려진 것과 달리 애플페이 도입이 마무리 단계는 아니라며 아직 검토할 부분이 많이 남아 있다고 했었는데요. 애플페이 도입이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건 둘째치고 이로 인해 여러 뉴스가 나오고 있는 지금 이때까지 뭘 검토했던 건지 궁금하네요. 이 기사에 따르면 검토 중이었던 문제가 두 가지였다고 합니다. 한 가지는 결제정보 해외 유출, 그리고 나머지 한 가지는 단말기 보급 리베이트, 이렇게 두 가지라는데 결제정보 해외 유출은 헛웃음만 나옵니다. 애플페이는 NFC 방식, 특히나 글로벌 신용카드사에서 만든 EMV 방식으로만 결제가 가능한데 이 방식을 사용해서 결제하게 되면 결제 정보가 해외 결제망을 통해 국내 밖으로 나간다는 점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현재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개인 식별이 가능한 금융거래 정보가 해외로 나가는 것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쪽 법을 잘 몰라서 그런데 그럼 해외에 결제하는 경우, 그러니까 아마존이나 알리, 하다못해 페이팔이나 스팀 같은 것들에서 신용카드로 결제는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특별히 다른 사항이 있는 건가요? 결국 오늘 올라온 기사에 따르면 금융위에서는 사용시 건당 결제 정보가 유출되지 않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승인 전과 승인 후가 마치 손바닥 뒤집듯 쉽게 쉽게 입장을 바꾸는 것 같네요. 게다가 애플페이는 미국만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시스템이고 사실상 삼성페이에서 사용하고 있는 MST 방식보다 보안 측면에서 훨씬 더 안전하다고 평가되는 EMV 방식이 사용된다는 측면, 게다가 삼성에서도 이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의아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삼성페이 측면에서도 애플페이가 도입되며 NFC 보급이 더 넓어지면 오히려 더 유리한 부분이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보안이 안전하지 않다는 MST 방식을 좀 더 빠르게 NFC 방식으로 바꿀 수 있을 테니 말이죠. 두 번째 문제는 리베이트 관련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NFC 기기가 국내에 널리 도입되지 않아 신용카드 회사에서 단말기를 지급하거나 단말기 비용을 일부 지원해 기기 보급을 넓히기 위한 사업을 하게 되면 이게 법에 걸린다는 겁니다. 이 소식은 앞에서 본 기사 말고도 다른 기사에서도 볼 수 있는데 GD넷에서 이 부분을 기사로 냈습니다. 여기서는 금융당국이 이러저러한 문제로 애플페이 도입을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거 아니냐는 의심을 했는데 금융당국에서는 이것을 오해라고 했으며 이 리베이트 문제를 논의 중이라는 입장이랍니다. 앞서 말했던 EMV의 보안 문제나 해외 유출 문제는 검토 중이긴 하지만 이는 큰 문제가 아니라 리베이트 문제를 중점으로 검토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실 이 리베이트 문제는 이제까지 기사에서 언급되긴 했지만 이렇게 중점적으로 다뤄진 적은 없었고 오늘 올라온 기사에 따르면 금융당국에서는 혁신 기술을 보급하기 위해서는 리베이트 조항에서 제외가 된다고 하네요. 아니, 이걸 이렇게 오래 지켜보고 있어야 할 일이었을까요? EMV 방식도 문제가 아니고 신기술 도입에는 리베이트 법률이 적용 안 된다는 간단한 사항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리 늦어졌을까요? 일각에서는 금융위가 이를 악물고 애플페이 도입을 가로막는 것은 산업적 고려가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애플페이가 도입되면 아이폰의 보급률이 올라갈 것이고 삼성 스마트폰의 보급률은 일부 떨어질 텐데 이것은 정부 입장에서 득보다 실이 많으니 가로막고 있다는 의견이 상당히 힘을 얻고 있습니다. 게다가 애플페이 출시가 마침 삼성의 신제품 출시에 바로 뒤이어 조용히 발표되었다는 점이 더욱더 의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구글페이가 국내에 들어오려다가 조용히 사업을 철회한 일이 다시금 입에 오르내리고 있을 만큼 정부의 산업적 고려가 문제 아니냐는 의견이 없을 수 없겠죠. 물론 관련 규정 문제만 들여다볼 뿐 산업적 고려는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이렇게 늦어진 이유, 게다가 삼성 제품이 출시한 뒤 바로 승인이 떨어졌다는 것은 정황상 합리적 의심이 가능합니다. 들어오는 건 완전히 막을 수 없으니 늦춰만 달라라든지 말이에요. 다행히 오늘 여러분들에게 애플페이가 국내에 정식 출시되었다는 소식을 말씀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다만 아직 대본 작성 시점에서는 애플 홈페이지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카드사에도 이렇다 할 홍보 자료가 없는 만큼 며칠 날 어떻게 출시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오늘 소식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